사진으로 보는 인천 역사 오십육 송도중학교. 사진은 해방 후 송도중학교의 모습입니다. 사진 속 건물은 본래 서본원사의 건물이었습니다. 해방 후 송도중학교가 불화받아 학교 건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는 정토진종에 속한 사찰 중에 본원사가 있습니다. 본원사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로부터 사원 영지를 기증받았으며 히데요시의 대표적인 지지 기반이었습니다. 히데요시 이후 권력을 잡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많은 신도와 승려가 있는 본원사를 내부 갈등을 이용해 동본원사, 서본원사로 분열시켰습니다. 약탈문화재 오타니 컬렉션으로 유명한 오타니 고즈이가 바로 교토 니시혼간지의 주지였습니다. 이 동본원사와 서본원사는 일본의 침략과 함께 한반도에 진출하였습니다. 인천에도 천팔백팔십사 년 동본원사, 천구백팔 년 서본원사가 설립되어 포교를 시작하였습니다. 송도중학교의 전신은 개성에서 개교한 한영서원이었습니다. 한영서원은 남감리교 선교사인 캔들러가 설립하였습니다. 개교 후 윤치호는 한영서원의 교장을 맡아 운영을 책임지었습니다. 처음 개교할 당시 학생 수는 열네 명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학제가 개편되면서 한영서원은 송도고등보통학교로 개칭되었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다시 송도중학교로 개칭되었습니다. 송도중학교는 육이오 사변의 발발로 부산으로 피난하였으나 더 이상 휴전선에 막혀 개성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인천에 눌러앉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공원 아래 송학동에서 개교하였고 그 다음 해에 사진에서 보듯이 적산이었던 답동에 서본원사를 불화받아 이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송도고등학교도 같은 자리에 있었으나 천구백팔십삼 년에 옥련동에 교사를 짓고 이전하였습니다. 윤치호에 이어서 이대 이사장은 공성학이라는 분인데 대한제국 시기 관료이며 일제강점기 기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치호가 죽은 후에 송도학원이 혼란에 빠지자 송도학원 이사장직을 자원하여 재단을 운영하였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인천에서 재개교를 마친 후 천구백오십칠 년에 윤치호의 장남인 윤영선에게 재단을 넘겼습니다. 윤영선은 윤치호와 두 번째 부인인 중국인 마해방 사이에서 낳은 아들입니다. 참고로 윤영선의 아들인 윤영구는 조선일보 방상훈의 장인입니다. 윤치호는 십오 세에 진주 강씨와 혼인하였으나 진주 강씨의 외도로 천팔백팔십오 년에 이혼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윤치호는 한동안 방황했는데 이를 잡아준 사람이 마해방이었습니다. 마해방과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결혼하였으나 마해방 또한 천구백육 년 죽었습니다. 윤치호는 천구백칠 년에 다시 백미려와 재혼하였는데 백미려의 나이 십육 세였습니다. 윤영선에 이어 이혜림 회장이 이사장을 맡았고 이혜림에 이어서 이보경 회장이 이사장을 맡아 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